원수는 외나무다리에서 만난다더니.
하프.
콜.
콜.
죽어.
하프.
자신 없어.
Die.
다들 별거 없나 봐요. 어?
나한테 반한 거 아니에요? 안 돼, 안 돼.
하프.
Die.
Die.
죽어.
다들 별거 없나 봐요. 어?
나한테 반한 거 아니에요? 안 돼, 안 돼.
하프.
이번엔 운빨 좀 붙어주려나?
합.
콜.
하프.
받아요.
Die.
자, 죽을 사람은 죽고 궁금해도 꼭 참아요.
여기까지요.
어이구, 뭔 일이리여?
하프. 하프. Die.
하프.
콜.
콜. 하프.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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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글쎄, 이런 게 우리 자리요.
슬슬 워밍업. 죽어.
콜.
하프요.
콜.
Die.
멍탕구리 사고.
장땡이네요. 아이고, 이거 좋아서 어쩐디야.
뭐지 양반들 유다 모였네.
하프.
하프. 죽어.
합.
하프요.
Die.
하프.
콜.
어따 긴장되네.
올려요.
콜.
구땡이에요.
삼땡.
아이고, 이거 좋아서 어쩐디야. 어이구, 뭔 일이리여?
하프.
콜.
이거 이겨야 되는디.
하프유.
죽어.
다들 별거 없나 봐요. 어? Die.
궁금해도 꼭 참아요.
<laughs> 반갑습니다요.
하프, 홀, 장사.
하프. 굿빙.
하프유.
Die.
하프.
고.
더불었구먼.
이 정도는 봤죠?
콜.
나한테 반한 거 아니에요?
또 긴장되네.
안 돼, 안 돼.
하프유.
아이,
죽어.
콜. 오땡? 장땡이네요. 아이고, 이거 좋아서 어쩐디야.
뭔지 얼마나 됐다고 배고프네.
Die.
하프.
콜.
콜. 하프.
콜.
Die. 13 광땡이요.
여덟 끝.
하프.
하프유.
이 정도는 봤죠?
Die.
고.
콜. 책.
하프유.
죽어.
버터.
Die.
자신 없음 죽든가.
올.
일곱 끝.
삼땡.
오늘도 우리 줄 섰다 해요.
하프.
이 정도는 봤죠? 콜.
콜.
찡하고 했던 날 돌아온단다.
<laughs>
헤이.
하프.
자, 가기 좋네요.
죽어. 콜.
하프.
버터.
콜.
하프유.
올.
Die.
세리 구땡.
팔땡이요.
오늘은 왠지 패가 잘 들어올 것 같은 하루네요.
하프.
콜.
하프.
콜.
하프유.
올.
이 정도는 봤죠?
콜.
받아.
어따 긴장되네.
죽고.
Die.
빙.
콜.
자신 없음 죽든가.
Die.
받아. 광땡 잡으러 왔어요.
38 광땡 한번 잡으셔야죠.
이 맛에 하는 거 아니겠시오?
하프.
올.
이 정도는 봤죠?
콜.
하프.
Die.
올.
이 정도는 봤죠?
콜.
버터.
죽어.
바꿔.
달려볼까요?
하프.
Die.
받아.
일삼 광땡이데이.
세류. 내가 낄 판이 아니었나 봐요.
귀경거리 나오겠네.
어이구, 뭔 일이리여.
하프.
이 정도는 봤죠?
받고.
콜.
이거 이래야
버터.
죽어.
되는디.
다이.
아이.
보고 싶으면 돈 내소. 하프.
콜.
콜.
하프유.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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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고.
이거 이래야
내는 없거든.
죽어.
되는디.
다이.
하프유.
다이.
받고. 땡잡이.
이땡.
봤지, 봤지? 땡 잡은 거 봤지? 하프.
다이.
콜.
하프.
다이.
아이. 내는 없거든.
가자!
죽고, 콜.
아이, 쥐는 어슬픈게 잘 가르쳐 주세요.
책.
가자!
아이.
하프.
콜, 콜,
받고, 하프.
받아보죠.
콜, 콜.
받고.
이거 이래야 되는디.
일단 체크.
콜, 콜.
가보.
하보, 하보. 날로 질 것 같나?
체크.
받고, 하프.
콜.
아이.
일곱 끝.
이땡.
어이구, 뭔 일이리여.
하프.
받아보죠.
하프유.
콜.
하프.
콜.
콜.
콜,
나한테 반한 거 아니에요? 안 돼, 안 돼.
예.
이거 이래야
받아보죠.
콜, 콜.
되는디.
하보.
여덟 끝.
가보, 독사. 우리 엄니가 좋아하겠네.
어이구, 뭔 일이리여.
하프, 콜, 콜.
안녕하세요.
좋네.
하프유.
죽고.
콜.
콜.
가보.
사구.
뭐 이 맛을 하는 거 아니겠시요?
다이.
하프.
이 방의 물이 좋다고 하던데요.
어이구, 뭔 일이리여?
하프.
콜.
콜. 하프유.
콜.
죽어.
콜. 이거 이래야 되는데.
죽고.
에, 단판에 노려보자.
어이구, 뭔
하프유.
고.
일이리여?
이 정도는 봤죠?
콜.
받아.
다이.
다이.
아이고, 빙.
다이.
다들 별거 없나 봐요. 어? 다이.
옛다 받아.
하프유.
받고.
하프.
다이.
다이.
콜. 죽고.
궁금해도 꼭 참아요. 하프.
다이.
옛다 받아.
하프유.
하프.
이 정도는 봤죠?
받아.
콜.
슬슬 워밍업.
콜.
콜.
받고.
가보.
장사.
하보.
13광땡이요. 뭐 이 맛에 하는 거 아니겠시요? 하프.
콜.
다이.
콜.
하프.
콜.
받고.
콜. 빙.
죽고.
이거 이래야 되는디.
콜.
장빙.
구빙. 죽어.
하프.
아이.
이 정도는 봤죠?
다이.
하프유.
콜.
38 광땡 한번 잡으셔야죠.
독사.
뭐 이 맛에 하는 거 아니겠시요? 하프유.
받고.
하프.
하프.
받아.
콜.
받고.
이 정도는 봤죠?
빙. 어따 긴장되네.
콜.
이 정도는 봤죠?
하프.
다이.
콜.
아이.
콜.
3땡.
굿빙.
8땡이요. 아이고, 이거 좋아서 어쩐디야.
하프유, 하프유,
콜, 고.
콜,
콜, 뭔지 얼마나 됐다고 배고프네.
이거 이래야 되는디. 그냥 두나 살라요.
콜, 고.
하프유, 콜,
죽어!
알리, 가보.
뭉퉁그리 사고.
아, 봐주는 거 없구먼요.
어쩔 끼고.
다이,
죽어!
하프,
뭉퉁그리 사고.
여덟 끝.
한 바퀴 또 돌고. 책.
콜.
자신 없음 죽든가.
아이.
다이.
어이구, 뭔 일이리여?
하프.
받고, 하프.
콜, 콜,
받아.
아이.
빙,
죽고.
다이.
죽어!